잠뜰 사신! 잠뜰 사신! 아, 도대체 어디로 간 거야? 잠뜰 사신한테 대신 일 좀 시킬라 했는데 어디 가는지 도대체 찾을 수가 없네 이거. 아, 이러면 결국 내가 가야 되잖아. 아, 귀찮아. 너무 귀찮아. 아, 도티 녀석을 한번 속여볼까?
호쩌도도도 룰루랄라 룰루랄라 룰루랄라. 어?
어?
각별사신님, 아, 여기서 뭐 하세요?
어? 도, 도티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아, 뭐라고요? 뭐라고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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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고, 됐고.
어? 음.
아, 참. 도티야, 너 그 예전부터 마녀마을 축제 가고 싶어 했지?
어? 네.
마녀마을에서 초대장에 와서 내가 가려고 했는데 너무 안타깝게도 내가 사정이 생겨서 못 가게 됐네. 아, 너무 아쉽다. 진짜 너무 가고 싶은데 가서 뭐 맛있는 포션도 마시고 싶고 맛있는 초콜릿도 먹고 싶고 사탕도 먹고 싶은데.
어? 어? 알았어요. 어, 진짜, 진짜요? 어, 그, 그, 그거 그럼 제가 가면 안 돼요? 어, 어, 어.
어, 그럴래? <laughs> 걸려들었어.
어, 어, 뭐, 뭐, 뭐가 걸려들어요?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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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래, 그래, 그래.
어, 어, 뭐, 오, 야, 야, 요호, 너무나 신나는 거. 마녀마을 가서 마녀 형들이랑 누나들이랑 재밌게 놀아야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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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여기 마녀마을 축제 초대장.
오,
대신 가서 절대로 사고 치면 안 돼.
어, 네네네.
너 저번에 지옥이랑 천국 다녀왔을 때 사고 친 거 수습하느라 내가 진짜 얼마나 고생했는지 알아?
어? 뭐 자기 별로 한 것도 없으면서. 음, 음, 아무튼 잘 다 다녀올게요. 어, 아니 뭐 축제 구경 축제 구경하는데 별일이야 있겠어요.
어, 잘 갔다 와.
다 다녀올게요. 어, 아싸, 마녀마을 축제.
어, 나, 아싸, 논다.
아, 여기가 마녀마을 근처인데? 어? 야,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음, 버섯, 버섯, 버섯.
룰루랄라 룰루랄라. 어?
세상에서 없애버릴 거야, 버섯.
어이? 어이, 쵸쵸우 마녀님.
랄랄라. 어, 깜짝아! 아, 깜짝 놀랐잖아요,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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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 오랜만이네.
아, 오랜만이네요.
네.
여긴 무슨 일로 오셨어요?
저요? 저 이거 초대장. 저 축제 놀러 왔는데.
어? 어?
응.
응?
봐봐요, 초대장.
초대장.
네.
어? 이거는 내일인데?
어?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사신 쪽에 축제를 도와주실 분을 각별 사신님한테 부탁드렸거든요. 그래서 대신 오셨구나?
어?
히히히.
아니, 뭐, 무슨 소리예요? 도와주다니요? 저는 그냥 축제 때 놀러 온 건데. 어이?
에이, 뭐, 시치밀 떼고 그러세요.
아, 뭐야 이거? 아, 각별 사신! 또 나 속였어. 아, 축제 준비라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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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 마, 맞아요. 네, 제가 축제 준비 도와드리러 왔습니다. <laughs>
아, 다행이에요, 다행이에요. 어, 우선 일단 부탁드리기 전에 우리 마녀마을의 축제를 설명드릴게요.
네. 어?
자, 오세요.
어, 네네. 아이, 뭐 이것도 나름 재미가 있겠지.
어, 여기 버섯 있잖아. 빨리 따버려야 돼.
아, 이거 버섯을 왜 이렇게 싫어하세요? 아, 맛있는데.
이거 버섯이란 이 세상의 악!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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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악이라니 버섯한테. 아, 빨리 빨리 설명해줘요. 가요, 가요. 어, 아유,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랄랄랄랄라.
아이, 여기 뭐야?
저만 따라오세요.
어? 어? 여기 완전 허허 벌판인데? 어? 뭐야 이 호박은?
<clears throat>
어잉?
저는 마녀죠. 여기에다가 마법을 걸면 움파 둠파 움파 움파 둠파 움파 둠파 움파 움파 둠파 움파 둠파 움파 움파 둠파.
어, 마법? 오! 어이, 뭐야 이게? 움파 둠파? 우와! 와, 돈다 돈다 돈다!
오, 변해요!
우와! 우와, 이거 뭐, 뭐, 뭐예요 이게? 우와, 대박이다.
허흠. 이 정도로 놀라시면 섭하시죠? 자, 우선 빨리 타세요.
우와, 이거 호박마차인가?
슝슝슝.
대박이네. 어?
또또또또또.
야, 이거 어디 가는 거예요? 어?
음, 이것은 바로 저희의 마녀 축제로 출발합니다. 슝슝 가라 마차야!
와! 야, 뭔 마차가 이렇게 빨라요. 초스피드네? 어이.
어허, 여기가 바로 우리 마녀마을의 축제 장소랍니다.
우와, 진짜 멋있다 여기. 대박인데?
그쵸?
네.
우리 마녀마을의 축제는 마녀들의 수장이 바뀔 때마다 진행하는 성대한 축제인데, 어, 이번에는 수현 마녀님의 부재로 정상적인 축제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축제는 즐거우니깐요.
에헤, 그쵸 그쵸 그쵸.
랄랄랄랄랄라.
럴럴럴러. 어? 잠깐만. 왜 이 거대한 동상은 뭐예요? 우와.
아, 그거요?
네.
얘는 이번 우리 마녀마을의 마스코트랄까? 매년 새로운 마스코트를 준비하거든요. 아, 이거 준비하는데 진짜 힘들었는데.
오. 와, 그렇구나. 아니, 그나저나 이제 제가 뭘 도와드리면 될까요? 어이?
어, 일단은, 아, 그래요. 포도호수에 한번 가봅시다. 자, 잘 따라오세요.
어? 포도호수? 우와, 이게 포도호수예요? 그럼 이거 전부 포도주스인가? 어?
흠, 제 손에 이 보통 포도가 보이십니까?
어? 네, 포도. 어? 맛있겠다.
그럼 이거를 또, 흐, 커져라! 빡!
뭐? 야, 이게 뭐야?
호호호.
엄청 커졌네.
저희 마녀들 사이에서 내려오는 비전, 거대화입니다. 하하.
우와.
전 아직 능숙하진 못해서 이런 식물이나 사물 정도만 거대화를 할 수 있고, 능숙해지면 막 동물이나 어?
네.
막 실체가 없는 막 공기 막 이런 거 다 할 수 있어요.
와, 엄청 유용한 능력이네요. 응?
그 능력을 이용해서 이렇게 포도를 거대화해서 그 즙을 짜서 이렇게 포도 호수를 만든 거죠.
오.
손님들한테 대접하려고 만든 호수인데 아, 냄새 때문에 그런지 자꾸 거미가 꼬여갖고 문제예요, 여기.
아유, 네. 거미? 어? 저 진짜 거미 있네. 어, 나. 음.
여기 근처에 거미동굴 있거든요.
오.
최근 거미들 활동이 너무 왕성해져서 개체수가 엄청 많아졌어요. 도티님이 가서 거미들의 수를 조금 줄여주세요.
어? 아, 저 거, 거미는 싫은데 징그럽고. 아,
아, 좀 부탁 좀 할게요. 어, 저희도 정신이 없다니깐요. 음, 끝나면 성 내부로 와주세요.
아,
아, 파이팅, 파이팅, 도티.
아, 아, 알겠어요. 아, 나. 아, 이 동굴인가? 어, 뭔가 너무 어둡고 으스스한데? 어, 무슨 소리야? 아, 거, 거미다! 짜! 짜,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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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축제를 방해하는 이 거미 녀석들! 짜! 짜! 아, 아, 짜, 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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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 정리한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되려나? 거미줄도 좀 정리해야겠다. 아이, 아이, 이제 가면 되겠지? 네. 아, 아, 초마녀님, 어, 여기 계시네. 어, 다녀왔어요.
아유, 아, 다 끝났다고요?
어, 아, 여기 봐, 이거, 이거 봐, 이거 봐. 거미 때려잡았어, 싹. 어, 어, 잘했죠, 잘했죠.
헐, 대박, 대박.
오호호호.
잘하셨는데, 이제 하나가 더 남았거든요.
네. 어?
저를 우선 따라오세요.
아, 그래요? 아, 제가 또 도와드릴 게 있나? 오, 여기 뭐야, 안에 되게 멋있다. 어, 어, 이쪽인가요? 오호. 네, 어, 어디 가는 거예요?
슉.
어, 뭐야? 여기 뭐야? 어, 어, 뭐야, 왜 이렇게 서늘해? 어, 추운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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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이 얼음이야. 어, 저, 초마녀님?
들어오세요.
어, 아우, 아우, 너무 추워. 여기 뭐예요?
에헤헤헤, 이제 너가 재료가 돼줘야겠다.
에? 아, 뭐, 무슨 소리예요? 재료라니.
아, 장난이고요.
어, 네.
여기는 마녀들의 냉장고랍니다.
아, 냉장고요? 아, 어쩐지 좀 으스스하더라.
네.
네.
멋있죠?
네.
근데 그 여기 냉장실에 이거 보이죠?
네, 뭐, 뭐야, 이거 빙글빙글 돌아가는 거?
이게 얼음 크리스탈이거든요.
네.
이 얼음 크리스탈이 냉장고를 이렇게 서늘하게 유지시켜주는 일을 하는데 이게 왠지 모르겠는데 고장이 났어요.
어, 네. 네.
원래 막 얼음이 막 이렇게 또로록 하고 떨어져야 되거든요.
아, 그래요? 이게 얼음을 생성하는 거구나.
아니 근데 제가 아까 호박마차도 만들고 포도도 커다랗게 만들고 그래서 마력이 좀 떠- 떨어졌어요.
네. 아우, 마력을 다 쓰셨구나. 네네네. 근데요?
어, 그래서 이걸로 도티님이 얘를 활성화시켜야 된다.
네. 어? 뭐야? 네, 어, 여기 갔네. 어. 아, 이 지팡이로 이 얼음 크리스탈을 활성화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냉장고를 다시 고쳐주셔야 돼요.
어? 어, 이거 어떻게 하면 되지? 자, 하, 하, 해볼게요. 어, 어, 이거, 이거, 어, 어, 잠깐, 그냥은 작동이 안 되는 것 같은데 뭐 특별한 주문 같은 게 있나요?
좋아요. 주문이 있죠. 자, 절 잘 보고 따라하세요.
어?
자, 이렇게 우선 고개 딱 숙여야 돼.
어, 네네네.
딱 이렇게 딱, 딱 이게 딱 힘을 빡 주고 그 다음에 자, 주문 잘 듣고 외우세요.
어, 이거 숙여야 돼? 네, 숙이고. 어. 네, 빡, 빡 주고, 어.
우선 이게 딱, 딱 이렇게 딱 엉덩이 힘 빡 주고 어, 한 다음에 손이 꽁꽁꽁, 발이 꽁꽁꽁, 내 머리도 꽁꽁꽁, 꽁꽁꽁 이렇게 하면 돼요.
어, 네. 딱, 빡, 빡! 줬어요, 줬어. 어. 어? 어, 내 머리도. 아, 그래요? 아, 알겠어, 해볼게요. 음, 아, 소, 손이 꽁꽁꽁, 아, 발이 꽁꽁꽁, 내 머리도 꽁꽁꽁, 어짜!
와!
오! 와, 이게 뭐야, 이거?
됐다, 됐다!
야, 활성화됐다! 야, 주문, 아유,
어, 근데 이거 잘못하면 저희 죽을 수 있어서 우선 좀 <laughs> 나가서 있을까요?
어, 아, 이게 된 거죠, 된 거죠? 와, 이거 대박이다. 자, 자, 아, 아, 손이 꽁꽁꽁, 아, 발이 꽁꽁꽁, 쵸쵸우 머리 꽁꽁꽁, 헤이, 돌머리.
된 겁니다. 빨리 오세요.
어, 아, 아, 죄송, 아, 죄송, 아, 죄송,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장난친 거예요. 어, 네, 가져, 가져, 가져. 아우, 야, 덕분에 이게 신기한 경험들 많이 하네. 자, 이거 다 가져가세요, 이거. 어, 에, 에,
응, 감사합니다. 도티님이야말로 거미도 처리해주시고 냉장고도 고쳐주시고 정말 감사해요.
에이, 아니에요. 아, 그나저나 축제 진짜 재밌을 것 같다. 준비도 너무 잘하시는 것 같고, 특히나 저는 이 동상이 되게 마음에 드네, 이거. 보면 볼수록 이게 귀여워.
아, 이 동상이요? 이거 만드느라고 내가 진짜 힘들었는데 진짜.
어. 야, 이거 대박이다. 저 이거 잠깐 좀 가까이 가서 봐도 돼요? 어?
어, 그래요. 가까이 가서 보세요.
어. 야, 이거 어떻게 만든 거야, 이게 거대한 걸? 잠깐, 이거 톡톡 톡톡.
아, 만지면 안 돼!
어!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아, 그냥 나 톡톡톡 한 건데? 어이?
아, 아, 혈압! 아! 아!
아이, 아이, 뭐, 아이, 뭐, 뭐 동상이 이래요, 이거?
저건 동상이 아니라 풍선이라고요, 바보야!
아, 이거 풍, 아니, 풍선이었어?
어! 아,
아이, 그 말씀을 하셔야지. 저는 그, 그 톡톡톡 찔렀잖아. 아이,
아, 가서 보기만 한다며, 보기만 한다며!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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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죄송해요, 죄송해요.
보기만 한다 그랬잖아, 나한테.
아이, 그 칼 내려놔봐요. 아이고, 어떡해, 이거. 아이,
으아, 우리 망했어, 망했다고!
아이,
아, 축제가 이제 망했어. 다 망했어. 나도 망했어. 나도 이제 다 혼나야 되겠다!
아유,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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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하세요. 아이, 진정. 아유, 아, 이거 뭐야, 소프라노예요? 아이, 진정해보세요. 어? 아이, 아이, 제가 가서 새로운 동상을 좀 어떻게 구해볼게요. 네? 아이, 아이, 울지마, 뚝! 뚝! 어? 어? 울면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안 줘? 뚝! 아유, 정말. 아유, 기다려봐요. 제가 빨리 다녀올게. 새로운 동상 구해올게요. 아이, 뭐 이렇게, 이렇게 격하게 울어? 아, 이거 어쩐다, 이거?
음, 지도를 보니까 여기가 스켈레톤의 성이라는데, 스켈레톤의 성에는 뭐 쓸만한 게 있을라나? 어, 저희 뒤에 계세요? 누구 계십니까? 어? 어, 뭐야? 어, 어, 스켈레톤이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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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어, 어, 아, 저희가 좀 문제가 생겨가지고 마녀마을에서 왔거든요. 어, 귀 좀 대봐요, 귀 좀. 어? 귀는 있나? 어, 아니, 아니, 들려, 들려? 어, 속닥속닥. 어, 어, 동상이 풍선, 속닥속닥. 터졌다, 속닥속닥. 그래서 동상 구한다, 속닥속닥. 어이? 아, 여기도 쓸만한 게 없다고요? 아, 이거 아쉽네. 아, 다 들어가세요. 저 밥 좀 챙겨 드세요. 이거 뼈만 남았네, 이거. 아, 알았어. 안녕히 계세요. 아, 이거 어쩐다. 동상 어디서 구하지? 아, 이쪽으로 가면 예티의 호수가 나. 어? 예티다! 어! 저기 예티 아저씨! 예티 아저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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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착, 착한 사신, 착한 사신. 어, 착한 사신. 어, 인정? 어, 인정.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저, 저, 뭐, 뭐 좀 여쭤보려고요. 아니, 그 다름이 아니라 그 옆 동네 마녀마을에서 축제를 하는데 그 동상이 없어졌다네. 그거 누가 그랬는지. 어, 혹시 동상으로 쓸만한 거 있어요? 아니, 아저씨가 그냥 동상 할래? 가만히 멈춰서? 어때, 어때? 어? 어허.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거 큰일이네, 이거. 아이고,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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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요? 사람을 이거 얼음으로 만들라 그러네. 어? 아, 아무튼, 아, 동상을 구해야 되는데 이거 큰일 났네. 아, 안녕히 계세요. 아, 뭐 못 도와주면 그냥 가만히 있지 왜 얼음을 쓰고 그래. 아, 정말 큰일이네. 동상을 어디서 구하나? 어? 뭐야? 안녕하세요. 어? 이분은 책에서만 봤던 그 멸종된 공룡 최후의 후예? 어? 아이고, 야, 어, 되게 못생겼다. 근데 진짜 이빨이, 어, 이빨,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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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근데 그나저나 혹시 여기 동상으로 쓸만한 거 있을까요? 자, 마녀마을 축제 동상을 구하고 있거든요. 어, 없어, 없어? 어, 없구나. 하긴 뭐 공룡이 도움이 되겠어. 에잉, 안녕히 계세요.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이거 어떡하나? 아, 어떡하지? 아, 이대로 못 찾으면 큰일인데. 어, 진짜 쓸만한 게 없나? 아, 으아! 짜, 이거 뭐야 이거? 아, 아, 뭐야 이거? 왜 바, 바, 바닥에 구멍이 뚫려? 아, 이거 뭐, 뭐야 이거? 아, 놀래라. 아, 아, 이거 어떻게 나가지? 어? 잠깐만. 그나저나 이건 뭐야? 어, 뼈 조각 같은데? 어? 이렇게 잔뜩 있는 거 봐서는 이걸 좀 캐가면은 동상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오호, 역시 세상에 나쁘기만 한 일은 없다고? 좋아, 이걸 좀 캐가자. 좋아, 좋아. 어, 초마녀님, 초마녀님! 어, 좋았어요.
어, 구해왔어요?
아, 아니 제가 동상은 딱히 못 구했는데, 어, 그 제가 바닥에 푹 빠졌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뭔가 이 고대의 화석 같은 걸 발견했어.
어.
그래서 이거 뼈를 엄청 캐왔거든요, 이거?
에?
이걸로 뭔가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에?
이거 봐, 이거 봐. 내가 엄청 캐왔어.
이걸로 뭔가 만든다고요?
어.
어, 그냥 뭐 뼈인데 이걸로 뭐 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어? 아니야, 이게 뭔가 일반적인 뼈랑은 좀 다르다니까요. 이거 봐봐, 빛깔도 좀 달라. 어? 이걸로 뭔가 좀 만들어보자. 동상 같은 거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음, 그럼 우선 이 뼈에 한번 마력을 주입해서 복원해볼까요?
어, 그럴까요?
일로 오세요.
네네네. 헛, 헛, 헛. 좀 넓은 데서 해야 될 것 같아. 어, 어, 여기, 여기, 여기 좋네, 여기 좋네. 어,
이쯤이면 될 거예요.
네네.
자, 그럼 제가 여기서 한번 복원 작업을 해볼게요.
어, 네네네. 어떻게 하는 거야?
음, 음, 잠깐만.
어,
슈리 슈리 됐어.
어, 슈리 슈리? 어, 네.
루루방 루루비 랄랄랄랄랄로 루루비 루루방 랄랄랄랄랄라 랄리랄리랄라 쇼리 랄리랄리랄랄라 돌아와라.
랄랄랄랄롤로 랄랄롤랄랄로 랄랄롤랄랄로. 뭐지 그건? 어, 음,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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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되고 있는 거예요?
아, 루루비 루루팡 랄랄랄랄라. 이거 언제까지 해야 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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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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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요. 이거 뭐야, 이거 뭔데 이거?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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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건 설마 고대의 스컬 드래곤?
어? 어? 스컬 드래곤이요? 헐?
도, 도망쳐요! 스컬 드래곤은 힐포카드를 날라오려고요!
어, 아, 아, 따가, 따가, 아, 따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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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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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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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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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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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어떡해요, 이제? 어?
어, 해, 행동을 잠깐 멈출 수 있으면 제가 잠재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어, 행동을 멈춘다고? 어, 잠깐만요. 저한테 좋은 아이디어가 생각났거든요? 여기 딱 기다려요.
어, 어, 아, 알았어요.
금방 갔다 올게. 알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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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그 냉장고에 가서 얼음 크리스탈을 가지고 오면, 어, 초, 초, 초마녀님!
와, 저 다시 공격하려고 그러나.
초마녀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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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제가 이 냉장고에서 아, 이 얼음 크리스탈 가져왔거든요? 이걸로 저 드래곤을 봉인시킬 수 있지 않을까요?
어, 얼음 크리스탈?
어, 어,
어, 어, 자, 잘 될지 모르겠는데. 어, 어, 막 공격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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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진정해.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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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오케이, 오케이.
어, 우선 이판사판이야. 빨리 줘봐요, 그러면.
어, 어, 제가 이거를 던질 테니까 초우님이 그 거대화 비전을 사용하세요.
응.
알겠죠?
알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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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용감하게. 어, 하나, 둘, 셋, 자, 어.
우와, 커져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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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됐어, 됐어, 됐어.
오, 완전 고수, 완전 고수. 오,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저거, 저걸, 저거, 어, 저걸로 봉인할 수 있지 않을까? 자, 오, 오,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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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그...
좋아, 아이스빔.
멈춰봐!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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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빔, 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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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어, 얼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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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한 것 같아요, 도티님.
오, 아, 그러니까요. 잘했어요. 우와, 대박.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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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근데 이거 작동을 정지하지가 않는데 작동이 어떻게?
어, 큰일 났다!
자, 이거 어떡하지? 아니, 드래곤은 봉인됐는데 여기 전체 다 얼어버릴 것 같은데. 아이고, 어떡하지? 이 작동을 멈추지.
오, 안 돼!
어!
안 돼!
어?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어, 어, 아, 이게 아이스 크리스탈이 너무 힘이 강력해져가지고 이 주변이 다 얼음으로 바뀌었나봐요.
어,
이거 어떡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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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 어,
어, 아유, 아유, 울지 말아요, 울지 말아요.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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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저, 초마녀님, 어? 저한테 좀 좋은 생각이 났는데? 어?
뭔데요?
아니, 어차피 이왕 이렇게 된 거 이번 축제의 컨셉을 그냥 얼음 축제로 하면 어때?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어?
어, 아, 되게, 어, 뭔가 괜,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
어? 어? 그치, 그치, 그치. 설득됐지? 거봐, 여기 비지엠 Let It Go 틀고 그러면 괜찮아.
어, 어.
어? 야!
비지엠 ready go?
그치. 야, 이거 봐요, 이거. 거기다가 드래곤 동상까지 생긴 거 아니여, 이거 얼음 동상. 어? 조, 좋게 좋게 생각하자고요. <laughs> 야, 올해 마녀 축제는 얼음 축제다.
어, 어.
야호. <laughs>
어, 그러고 보니까 이제 축제 시간이네요.
어, 그러게요. 어, 잠깐만. 벌써 첫 번째 손님이 오신 것 같은데? 어, 안녕하세요.
어, 어, 아, 안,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올해 마녀마을의 축제는 어, 얼음 축제예요.
음,
저쪽에 아이스 드래곤도 있거든요. 구경하고 들어가세요.
아, 아,
네. 어, 어, 예티 아저씨다! 어, 예티 아저씨 안녕하세요.
어, 예티님!
어, 아이고, 축제 오셨구나.
어,
어, 저기 아이스 드래곤도 있거든요. 구경하고 들어가세요. 어, 아이고, 이분 누구셔? 이거 공룡이네. 이분도 들여보내야 되나? 어? 약간
아, 그, 글쎄, 초대 명단은 없는데.
그러게, 약간 불청객 같은데. 아, 근데 또 어떻게 흉폭해질지 모르니까 들여보내죠. 에, 가세요, 가세요, 들어가세요, 저기. 어허.
어, 보, 보세요.
네, 한 오 분만 놀다가 가요. 아이, 거봐요. 이 손님들도 뭔가 만족하는 분위기인데, 어, 괜찮은 것 같아.
아휴, 정말 다행이에요.
그쵸? 예, 그래요. 자, 아무튼 다음에도 또, 어, 뭐야 저거? 어? 아이고, 이거 스켈레톤 아저씨도 오셨네, 이거. 음, 저 아저씨 너무 빼빼 말랐어. 에이. 자, 아무튼 어, 초마녀님 다음에 또 마녀마을에 재미난 일 있으면은 저 꼭 불러주세요. 알겠죠?
절대 안 불러야지.
어? 아, 왜요, 왜요? 아이, 나.